동물복제 분야에서의 연구 성과를 자랑하는 한 기관의 건물. 그 안으로 트럭 한 대가 들어섭니다. 짐칸에 실린 것은 다름 아닌 어린 도사견들. 개고기 사육 농장에 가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견종으로 일부는 6개월도 채 되지 않아 보이는 작은 강아지들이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 우리 학교 수의과대학에 방문한 동물단체 비글구조네트워크에 의해 폭로된 사건입니다. 배달되던 강아지들은 대한육견협회 소속의 한 개 농장에서 불법적으로 들여온 식용견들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2월 동물보호 시민단체 카라와 호루라기 재단은 서울대 개복제연구 실체고발 증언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밝혀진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의대 연구실에서 4개월간 근무한 한 공익 제보자에 따르면 수의대 이병천 교수 연구팀은 복제견 실험을 위해 최소 1,340여 개의 수정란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난자를 공급하기 위한 대리모로 수천 마리의 개들이 개 농장에서 헐값에 들여져 실험에 사용됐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실험동물에 관한 법률에는 교묘히 저촉되지 않는 사안이었으나 비윤리적인 학대 행태는 심각했습니다. 개 농장으로부터 들여온 개들은 밑면이 뚫린 좁은 철제우리를 뜻하는 뜬장에서 갇혀 지내며 위생상, 정신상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난자 채취 이외에도 이미 임신을 한 상태의 개에게 복제 실험을 행한 뒤 다시 농장으로 보낸 경우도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진상규명 요구가 계속되자 우리 학교 수의대 측은 식용으로 개를 키우는 농장에서 도사견들을 구입해 개 복제 연구 실험에 사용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는 동물실험윤리위원회 심의 절차에서 수차례 반려된 사안이었으나 이 교수가 모든 책임을 본인이 지겠다고 주장하여 승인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안이 불법 행위가 아닌 경우 위원회에서는 규제할 수 없다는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전혀 이제 그 이병천 교수 연구팀 입장을 이제 전해 들은 바가 없고요. 여전히 그 연구팀에서는 그 해당 복제 연구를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병천 교수 측에서도 이제 입장 발표를 하지 않았고 서울대 측에서도 이제 공식적으로 입장을 표명을 한 적은 없었어요.
이처럼 지난 2010년 개정된 실험동물에 관한 법률은 동물 실험을 하는 연구기관이 동물실험윤리위원회를 설치할 것을 의무화하고 있지만 이것이 명목상의 절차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2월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실험동물운영위원회의 설치 운영 의무를 위반하는 경우 과태료를 부과하는 기준을 신설하는 등 관련 법안을 강화했습니다.
개정된 법안에는 동물실험시설이 식약처에 등록되지 않은 시설로부터 실험동물을 공급받아 사용하는 경우 행정처분한다는 내용 역시 포함됐습니다. 수의대 이병천 교수 연구팀은 지난 2015년 세계 최초의 복제견인 스너피를 재복제한 이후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이 교수의 연구 성과는 과정에서의 윤리성을 배제하며 쌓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개복제와 관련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농촌진흥청은 최근 반려견 복제 생산기술 효율화를 위한 플랫폼 구축 연구사업의 단장으로 이 교수를 선정했습니다. 정부가 비윤리적 연구에 대한 제재는커녕 오히려 관련 연구를 장려하는 예산을 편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찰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동물복지 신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더 이상 동물을 살려야 할 수의사에 의해 동물이 쓰고 버려지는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관악을 보는 눈, 관악 포커스였습니다.